유튜브 친구들 안녕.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전주 남부시장에 있는 어, 야시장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그게 금요일 토요일만 연다고 해서 지금 가보려고요. 함께 가보시죠. 야시장에 붕어빵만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. 저희는 갑부집 삼겹살 김밥을 먹으려고 줄을 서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어묵이랑 김밥을 시켰는데요. 제가 어, 맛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김밥부터. 당근 삼겹살 김밥이라고 보실래요? 음, 음, 내가 제가 생각했던 그 맛 그대로입니다. 음, 음, 쌈장도 들어가 있네. 다음은 우동 먹어볼게요. 네, 생각했던 맛 그대로입니다. 너무 맛있네요. <laughs> 저는 이렇게 전주 남부시장에 있는 야시장을 한번 부셔봤습니다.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